예술과 창작을 사랑하는 청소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울예술대학교 입학학생처장 변상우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지난 2년간 실시되지 못했던 동랑청소년 종합예술제가 올해 다시 시작됩니다. 동랑청소년 종합예술제는 지난 60여 년간 이어져 왔고 여러 유명한 감독과 배우들의 등용문이 되어 왔습니다. 올해의 경우 연극, 뮤지컬, 무용, 국악, 문예, 영상, 사진, 그리고 광고까지 총 8가지 부문에서 경연이 펼쳐지게 됩니다. 개인 수상자의 경우 서울예술대학교 입시 전형에서 가산점이 있고요. 각 부문별 대상자의 경우 서울예술대학교 입학 첫 학기 수업료 자체가 면제되는 특전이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서울예술대학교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끼와 열정을 불태우고 싶은 청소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